안녕하세요. 네. 덥죠?
뭐요? Hot.
네, 올라가서 에어컨 먼저 좀 쬐요. 더우니까요.
네.
뜨거우니까 열기 좀 식히고요. 에어컨 바람 좀 쐬고 촬영할게요.
네. 에어컨 바람.
네.
오케이.
어디 갔다 왔어요?
빼야 되나?
이야기
집에서 바로 온대요.
아, 집에서 바로 온 거예요?
네.
아, 그래요. 좀만 쉬고 있어요.
네.
네. 아, 네.
저는
안녕하세요. 저는 니니입니다.
네.
저는 니니입니다.
저는 니니입니다.
네.
네. 코멘트예요. 댓글 아니 코멘트 해야 한다고.
네.
아, 그러면
코멘트 해야 돼.
댓글 남겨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네네.
이렇게 할까요?
아, 네네. 알겠습니다.
네. 아, 이렇게 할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니니입니다. 항상 건강하세요. 이렇게 할게요.
건강하세요.
네.
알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니니입니다.
네, 니니 씨가 이제 니니 씨 영상에 댓글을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니니입니다. 항상 건강하세요.
네.
건강하세요. 오케이.
아,
<laughs> 가르쳐줘요, 킴 씨가. 네.
서프라이즈! 자, 잠깐만요.
네.
와, 너무 이쁘다. 3시간 전에 왔는데요. 그러면 하트.
아. 와, 너무 이쁘다. 이거구나.
와, 너무 이쁘다.
네.
무슨 말인지 알지?
네.
네.
하트 누르고, 하트 누르고, 댓글 하고, 이거 해.
아, 왜요? 어디?
해봐. <laughs> 하나하나씩 해봐. 틀리는 것도 재밌지, 뭐.
네.
해봐. 니니도 잘 알아들어요. 잘, 뭐, 스마트.
아, 니니 스마트하죠.
오케이, smart. You smart. 계속해.
아,
<laughs>
tự nhiên vậy
맞아, 괜찮아. 천천히 해.
아,
오케이, 맞아. 오, 안녕하세요는 맞았어요. 오, 그리고 하나 더.
그죠.
저는 니니입니다.
저는
저. <laughs> 니니입니다.
김
Yes. 입니다. 잘하네요.
잘하죠.
잘해요.
Surprise.
서프라이즈. 오케이. 저는 니니입니다라고 맞았습니다.
네.
왜? 배고파?
시험 보는 것 같아요?
<laughs> 배고파? 떨어서 지금 손도 떨리고 있어요.
네.
항상 건강하세요. 항상 건강하세요. 나 뭐, 잠깐만 마세요. 그냥 수다웨 이거나 뭐.
아,
Speak.
그,
Speak.
4일 전 영상인가요?
네, 그런가 봐요. 네, 니니 그 저희 공원에서 앉아서요. 그렇게 뭐 결혼 얘기, 뭐 연애 얘기 그런 얘기 하는 거예요.
네. 그게 며칠 영상인지 확인해 볼 수 있나요?
네. 아, 지금 이거 그러면 이거 네 쓰고 나서 할게요.
네네.
이거 빼면 이거 다 삭제될 거예요.
네.
이런 놈들.
<laughs> 뒤드라마 예자.
아, 자, 아, 네.
응. 어, 맞아.
아, 아,
어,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알았다.
후.
건강하세요.
그렇습니다.
오, 하네요.
됐어요? 안녕하세요. 저는 니니입니다. 항상 건강하세요. 지금 게리정 2114님에게 남겨주셨고요.
네.
네, 이제 그 영상에 댓글 남겨드리도록 할게요. 네.
이거 3일 전이에요.
3일 전이에요.
3일 전에 네, 올리는 거예요.
그 며칠이죠?
네, 잠깐만요, 그러면.
네.
저희 2일에 올리는 거예요. 3월 2일이에요.
2025년 3월 2일 영상에 리니 씨가, 아, 네.
네, 1에. 네, 첫 댓글이에요.
첫 댓글이고, 이제 그 영상에 리니 씨가 지금 댓글 남겨드리도록 할게요.
네.
네.
그러면은 저희 이제는 뭐 저희 멤버십 했던 분들에게 먼저 남겨드릴까요?
네네. 네.
그러면
그리고 이제 니니 이 단어를 니니 씨가 알잖아요.
네네네.
이렇게 니니 이렇게 있는 단어에는 그렇게 또 남겨주세요.
네네. 그래서 니니 되게 많대. 니니가 니니 남매네. 니니 남매 바에 댓글에 한번 니니 넣어. 응. 응.
네. 니니 씨 맞아요.
어, 맞아.
생각하는 거 맞아요 지금. <laughs>
해.
နီနီတွေအများကြီးလိုပဲနော်
니니 너무 많대요. 그래서 다 해야 한대.
네.
파이팅.
화이팅.
화이팅. 네.
할 수 있어.
파이팅.
그날 니니 씨 댓글이 많이 달렸나 봐요. 네, 그죠?
네. 니니 이니 꼬마를ပေးထား니니요.
한 100개 정도 됐어요?
네네.
지금 한 30개 남았다고요?
네네네. 30개 정도.
그래요.
네.
그래요. 천천히 하세요.
네, 이거는 네, 제가 답장 제 댓글이니까 제가 네.
네. 아, 킨씨 댓글은 또 킨씨가 해야죠.
네네네. 그래서 같이 보고 있어요.
네네.
지금 니니 거는 니니가 하고 제 거는 제가 하고 있어요.
아, 알겠어요. 니니 씨 댓글 달면요, 즐거운 일이 기다리고 있으니까요.
네. 네.
기대해도 돼요.
<laughs> 뭐죠? 아, 댓글ကောင်းကောင်းပါပါတယ်။အဲ့လို comment လုပ်ပြီးကွာအဲ့လိုပြောကောင်းတဲ့ဟာလာလိမ့်မယ်တဲ့။
고맙습니다.
청소해.
네. 이거 드시면서 하세요.
네,
네.
포크가 없어서 젓가락 하면서.
감사합니다. 네. 잘
네.
네.
먹겠습니다.
네, 사과 진짜 맛있어요. 먹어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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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맛있어요?
네, 맛있어요.
저는 그냥 손으로만 먹을게요. 아까 손 씻었어요.
네. 그죠? 오렌지 맛이 나는 사과네. 와, 이런 사과는 또 처음 먹어보네.
오렌지 맛이 난다고요?
네. 상큼해요. 네. 아니에요?
맛있어요.
아니구나. <laughs>
너무만 할게요.
네. 아, 근데 정말 맛있지 않아요?
맛있어요.
맛있어.
그죠? 예. 단데, 어우, 신맛도 나고 되게 상큼한데요?
목숨이 두 개예요, 혹시 킨씨? 네? 저 진짜 궁금해서 물어보는 거예요. 목숨이 두 개예요? <laughs>
너무 맛있어요, 사장님.
아, 그래요?
라임 뭐죠? 진짜로 오렌지 같아요.
아, 그래요? 슬아씨, 맛 있어요, 없어요?
네. 있어요.
있어요? <laughs> 맛있게 드세요.
눈 감고 먹으면 <laughs> 오렌지인 줄 알아요.
네. 오렌지 같아요? 맞아요.
음.
저도 지금 좀 남은 거 먹고 있는데. 아, 저도 하나 먹을게요. 아니, 진짜 맛있던데, 나는?
이မျက်စိပိတ်ပြီးစားကြည့်။ 이게 와 오렌지ရတာနော်မျက်စိပိတ်ပြီးစားကြည့်။လိမ္မော်သီးရထွက်တယ်။
와,
그지? 맞아.
니니 씨 맛 있어요, 없어요? 맛 있어요, 없어요? 맛있어요?
맛있어요.
그래요. 맛있게 드세요.
네.
끝나면 얘기해줘요.
네.
네. 아, 이 모터 위로 올라가는 펌프를 올려놨는데 안 껐네요?
네. 네.
네.
<laughs>
지금 물을 계속 받으면 어떻게 되냐면 저 위에서 이렇게 물이 나오거든요. 물탱크에 물이 가득 차면 저기서 저렇게 물이 흘러 넘치더라고요.
네. 네, 네.
네.
그래서 네, 맞아요. 그래서 소리 나요.
네, 맞아요. 그러면 밑에 있는 물 펌프 좀 켜주세요.
네.
그러니까 지하수를 먼저 물을 받고 밑에 지하수를 먼저 밑에 물탱크로 받고 그게 채워지면 이 물탱크에 있는 거를 저기 또 옥상에 있는 물탱크까지 옮기는 거예요.
네, 맞아요.
그죠? 네.
두 개예요.
맞아요. 복잡해요. 그래요. 가요. 지금 사과랑 바나나를 다 먹었고요.
네.
여기 저희가 이제 며칠 있어 보니까요. 조금씩 문제 있는 부분들이 있어요.
네, 네.
깨지거나 떨어지거나 이런 부분. 그래서 또 그 감독님께서 저희한테 이렇게 좋은 마음으로 주셨는데, 감독님이 아마 이런 부분들 모르실 것 같아요.
네, 네.
그래서 저희가 나중에라도 이제 나가게 될 때 또 이렇게 집을 이렇게 망가뜨려 놨다고 생각하실까봐 저희가 미리 사진을 좀 찍어 드리려고 해요.
오케이. 네. 네, 네.
그래서 두 분이 오늘은 문제점을 찾아서 사진을 찍으시면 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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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problem을 찾아라.
네.
네, 그래요.
네. 오케이. 네, 알겠습니다.
네, 요런 문제들이 있어요. 여기 보면요. 여기 이렇게 문 옆에 이렇게 좀 깨지고 요런 게 있는데, 네, 요런 것들을 좀 찾아주시면 돼요.
네. You see? 네.
오케이, 저기부터 시작할게요. 네.
그러면 저희는 서로 서로 그렇게 안 맞는 것들이 찍고 하는 거예요.
아, 둘이 같이 찍으면 돼요.
우리 같이 찍어요?
그냥 킨씨 건물로만 찍어도 될 것 같아요.
네네. 그럼 제 핸드폰으로만 찍을게요. 니니 찾아줘. 니니한테 마샤 마이폰.
찍었어요?
네, 한 개 찍었어요.
이거 화장실 볼까요, 이제?
네. 화장실. 화장실은요.
들어가 보면 안 될까요? 네.
물이 있었어요. 화장실 오케이 찾아, 니니.
문제 없어요?
네, 그래도 이 나무 찍을게요.
나무. <laughs> 그 정도는 괜찮을 것 같아요.
아니요? 없어요?
그리고, 네.
없어요. 니니 찾아.
그쪽 봐주세요. 네.
니니 찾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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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찾아.
콘센트가 여기 있는 데가 조금 들어갔네요.
어.
그죠?
아.
요것도 찍어주세요.
네.
네.
니니, you see problem? Yes. 오케이. <laughs> 찾아봐자. 찾아보자, 찾아보자.
그리고 이제 이렇게 바닥에 보면요, 이렇게 좀 지저분한 것들이 있어요.
아, 네네.
네, 이런 것도 혹시 모르니까요, 찍어주세요.
이러면 그냥 여기에서 찍을게요. 그냥 어디인지.
네.
네. 그러면 아니 앞에 맞이요, 저. 여기 이런 데도 다 찍을게요. 이거는 안 돼요, 사장님.
뭐죠?
이것도 안 돼요, 이 클랩.
네, 그거는 뭐 콘센트가 문제 있는 것 같아요. 네.
좋아. 이거 불이 왜 불불불불 하고 있어요, 언니.
맞아요. 불도 깜빡깜빡 하는데, 네.
<laughs> 네. 맞잖아. 깜빡깜빡 되고 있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You see? 그리고요, 불이 켜볼게요.
네.
응? 거기 위에 한 개가 안 되네요.
거기도 불 하나 안 켜지네요.
네.
네. 맞아요.
그리고요, 밑에 이런 것들이 다 예전부터 있었으니까요.
네.
이거 그냥 찍을게요.
뭐 찾았어요?
오, 오케이, nice.
여기 밑에도 이렇게 좀 떨어졌어요. 그죠?
Nice.
네.
이거는 다시 테이프로 하면 되겠나 되죠?
아, 네. 그래도, 네, 저희가 고쳐보죠, 뭐. 네.
아. 다음. 이거 떨어지는 것도.
밑에 맞아요. 이 몰딩도 떨어졌더라고요. 네, 맞아요.
네.
어디? 응? 저기. 오케이. 여기에 이렇게 되고 있네요, 다 됐네.
네. 지저분해요.
네.
이런 데도 좀 까지긴 했네요.
네. 그러면 이거 정살 다 치울게요, 이거.
네네. 네.
오케이.
그래요. 그러면 위로 올라가 볼까요?
네. 위. 위.
네.
이런 거 있는 거 찍어야 아, 잘 찾아봐.
천천히 보세요.
네.
뭐 문제 있어요? 오, 여기도 좀 이렇게 됐네요.
네. 이것도 찍었어요.
이건 뭐예요? 네.
뭐예요?
뭐야? 새가 똥을 쌌네요.
오!
오.
같이.
<laughs> 그리고 뭐 이쪽엔 특별한 부분 없죠?
네. 이 시다. 이거 한번 하나 찍을게요.
네, 맞아요. 여기도 많이 까졌어요.
네.
저기 안에 보면 이제 여기 그 매트가 있긴 한데요.
네.
여기도 많이 까져 있고 이런 데도 보면은 새들이 지금 다 막 똥을 싸놔서.
네. 됐다.
네, 잠깐만 올라갔다 올게요.
저도요?
아니요, 아니요, 위험해요.
<laughs> 저 지금 여기 올라가려고 했는데요.
네, 여기는 뭐 특별한 문제점은 없는 것 같아요.
네.
그죠? 그리고 영화방. 와,
아. 아.
여기 봐주세요.
비탄. 비타다.
뭐 이런 거는 뭐 이제 TV가 있었던 건데 없어진 것 같고요.
어.
덥죠, 여기 방은. 옥상 방이어서 더워요.
더워요. 화장실도 한번 가볼게요.
네.
네, 화장실. 자, 봐봐.
괜찮아요?
물이 되나 한번 있나요? 응?
오케이. 네, 좋아요. No problem.
네. 오케이. 문제 없어요?
네. 그러면 가요.
어? 이거는 뭐예요? 자크가 뜯어진 거예요, 지금? 이거 한번 봐줘 볼래요?
슬피우야. 네네, 잠깐 없네요. 네, 없어요.
한번 봐봐요. 한번 봐줘봐요.
잠시만요. 뭐요?
자크가 없는 거예요?
네, 니니 쪽에 있어요. 니니 쪽에 있는 한쪽만 있어요.
아, 뜯어졌구나.
네.
그죠? 네네네. 이런 거 사진 꼭 찍어줘요, 이런 거.
네.
네. 와, 덥네요.
아무것도 없네요.
네.
더워요. 가요. 네.
네, 내려가세요.
네. 뭐예요? 뭐야?
여기도 색깔이 조금 변했네요.
한번 찾아보세요. 찾아요. 네, 잘하네요. 잘 찾아요.
<laughs>
이거 뭐야? 이런 건
커버가 없어요? 네. 그리고 여기 있잖아요. 뭐 이런 것도 깨져 있어요.
네네.
네, 이런 것도 찍어주세요.
아,
네. 그리고 저쪽에도 보면요.
네.
여기도 깨졌죠?
네.
요렇게. 네.
아, 하우.
아니, 아, 너무 아파.
하우?ဟုတ်လား 아니, 그거 개구리 알이라고요, 니니.
어디요?
아니,
네?
ကောင်ညာတော့ ဖိုင်
저거요? 개구리 알이에요?
네. 니니가 그렇대요.
와우. 그래요. 뭐 특별하게 또 뭐 문제 있는 건 없죠?
네. 그래도 한번 다 찾아봐요. 그쪽에 한번 가볼게요.
네.
니니 잘 찾았어요. 뭐, 잠깐만. <laughs> 저기 쓰레기.
문제 없어요.
잘 모르겠죠?
네, 문제 없어요.
아, 그래?
없지.
여기 그리고 잔디가 이렇게 죽었어요. 이쪽에.
네.
그래요. 오늘 고생했어요. 네, 특별한 문제는 많지는 않은 것 같아요.
네. 잘 찾네요.
그죠?
네.
그래요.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 둘, 셋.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